안녕하세요, 구리게러지입니다. 오늘은 벤츠 차량에 국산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을 장착할 거고요. 순정 오디오 테스트 하고요. 적용 제품은 국산 안드로이드 패키지입니다. 어, 모니터 쪽 탈거하고 정전식 터치 입히고 작업을 완료하면 다시 순정으로 역조립하여 또 테스트합니다. 순정 화면에서 화면 전환할 때는 내비 버튼을 눌러주시면 짜잔! 이렇게 엠투씨 화면이 열리면서 터치로 조작할 수 있고요. 다양한 앱들도 화면에서 터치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음성, 티맵, 아틀란 실행할 수 있고요. 아틀란 내비게이션을 터치 실행해 보았습니다. 아틀란 쓰리디 내비게이션 하이브리드 맵이고요. 그리고 에이치디 디엠비 풀 화면, 뭐 이렇게 다양하게 어, 안드로이드 국내 제품을 장착을 하시면 순정 모니터에서 터치로 뭐 이렇게 아틀란 쓰리디 목적지 설정 터치로 조작할 수 있고요. 길 찾아갈 때 안전하게 찾아갈 수 있고 스마트폰 연결하시면 실시간으로 길 안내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백 데이터 실시간이라고 되어 있죠. 티맵처럼 실시간으로 길 안내해 줍니다. 그리고 억스로 오디오를 연결해 드려 가지고 유튜브 영상, 스포츠 영상을 보실 때 아주 멋지게 웅장하게 차량 스피커를 통해서 소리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식 S클래스에는 이렇게 억스 라인이 있어 가지고 멋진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아틀란 쓰리디 셋, 엠투씨 셋탑 박스고요. 자, 아틀란 쓰리디
요것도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내비게이션 실행 영상입니다. 자, 터치로
모의주행, 모의주행 한번 해보거나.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뽕뽕뽕뽕뽕 눌러서 목적지 실행, 검색 쉽게 쉽게 할 수 있어요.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되네요.
우리 국내, 어, 운전자분들은 빠르게 손으로 터치하는 게 굉장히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터치로 조작을 하시면 돼요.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벤츠 엘시디 모니터에서 터치로 아틀란 내비게이션을 쉽게 조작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에게 큰 도움을 드리는 아틀란 내비게이션
저기,
모의주행을 시작합니다.
패키지 국산입니다, 여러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이렇게 모의주행도 한번 실행 한번 해보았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디엠비 피아이피 안 되나, 얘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십이 점 삼 엘시디 모니터이기 때문에 시원하게 내비게이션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에이치디 디엠비 아이콘 찾기.
얘 디엠비 있나?
뭐 여기, 여기 있는데도 못 찾고 있어요. <laughs> 우리가 처음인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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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있네. 거기, 여기, 여기 있는데 못 찾고 있네. 아이고, 답답해라. 답답해라. <laughs> 마음이 급하니까 이렇게 못 찾는 것 같습니다. 있는데 못 찾네 말이야. 하, 못 살아. 그, 그, 그 있네. 그, 그. 아, 이제 찾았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찾았습니다. 이제, 이제 채널 검색을 하고요. 채널 검색하는 타이밍이 조금 시간이 걸려요. 아, 그 옆 동네 아저씨들이 옆에 와가지고 뭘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보나. 자, 채널 검색하고요. 디엠비.
자, 채널 다른 채널로 살짝 이동해 보면은 자, 씨제이 홈쇼핑, 씨제이 홈쇼핑이 나옵니다.
좀 시간이
자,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디오 소리도 aux line으로 연결했기 때문에 빵빵하게 소리가 아주 잘 나옵니다.
그래서 켤 때
싱크 차이 없고요. 자, 그리고 또 아틀란, 아틀란 내비게이션 터치 조작 아주 자연스럽고 터치 포인트가 뽕뽕뽕 아주 잘 맞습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국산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 패키지 아주 좋아요. 티맵은 차주님이 직접 연동하셔가지고 하셔야 되겠죠. 우리가 하면 안 돼요. 개인 뭐 정보도 있고 하니까. 자, 이제 구글 플레이에서 다시 또 유튜브 영상으로 실행해서 스포츠 영상을 시원한 화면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복스 모드
뭐 이번에 뭐 야구, 뭐 축구, 뭐 이런 스포츠들 어 이렇게 볼륨을 조절하여 스타디움처럼 깔끔하게 소리를 들을 수가 있다는 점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슬라이딩.
신형은 조금 다릅니다. 자, 이렇게 안드로이드를 장착하시면 비용은 이렇게 들어가고요. 소요 시간은 요 정도 들어갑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상담 가능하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구리 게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